좀 나올 때 너무 억울했어요. 이걸 아무 준비 없이 그냥 일한다는 사람을 그냥 나가라 그러면은 이거 뭐 대책이 없는 거잖아요. 아예 살려고 들어온 사람을 다시 나가서 그냥 노숙해라는 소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좀 제 입장에서 좀 억울하고, 그래서 혹시나 이걸로 계기가 돼서 거기서 뭐 조금 바뀌어갖고 다음에는 이러지 않는다면은 뭐 괜찮은 거고, 뭐 이렇게 했는데도 그대로라 그러면은 또 만약에 내가 그런 상황이 되면 또 하겠죠.
진정인은 이천십구 년 시월경에 수원시 소재 노숙인 자활시설인 피진정시설에 입소하여 이천이십 년 이월경부터 취직을 하여 직장을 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설 관계자로부터 시청에서 내일부터 시설 인원들의 외출 자제를 금지했기 때문에 출근을 해야 하는 경우 별도 연락이 있을 때까지 시설 출입 불가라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진정인은 당장 내일부터 직장을 그만두거나 시설에서 나가라는 선택을 강요당하였고, 직장 생활을 유지할 수밖에 없었던 진정인은 자의가 아닌 강요에 의하여 시설 출입을 금지당하였고 하루아침에 주거를 잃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피진정인은 노숙인 복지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노숙인 자활시설로서 노숙인 등의 자립을 지원하기 위하여 전문적인 직업 상담, 훈련 등의 복지 서비스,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설입니다. 수원시로부터 보조금을 지원받아 운영되는 노숙인 복지시설로서 시설 생활인에 대한 인권을 보장할 의무를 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피진정인이 진정인에 대하여 숙식에 대한 대책 없이 일방적으로 시설 출입을 금지한 행위는 노숙인 복지법에서 금지하고 있는 시설 생활인에 대한 의식주 등 기본적 보호를 소홀히 하는 방임 행위에 해당하고 정당한 사유 없이 강압적으로 시설에서 퇴소시킨 행위에 해당합니다.
이분께서 어, 이 진정을 넣고 싶어 했던 이유는 너무 억울해서 어, 이 억울함을 어떻게 해서든 표현하고 싶어서 이 인권위 진정을 선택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 피해자 발언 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시설에서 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이 바이러스 때문에 나가라 그래서 이게 맞는 건지 아닌 건지 한번 진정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여기에 연락하게 됐습니다. 일을 한다고 그냥 무작정 나가라는 게 이게 맞는 건지, 그러니까 좀 뭐 아무 대책 없이 나가라 그러는 게 제 입장에서는 조금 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진정을 냈습니다. 세 명 같이 나오게 됐습니다.
네, 두 명은 그냥 여관에서 하루하루 지내고 있고요. 저는 그 수원시청에 제가 얘기를 해서 한 달짜리 고시원방을 얻어줬습니다. 저는 거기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어, 이제 복지사님이 전화 와갖고 퇴소를 하실 거냐고 물어보길래 저는 안 한다고 말을 했습니다. 갑자기 퇴소 처리를 하게 되면은 제가 의료복지시설이나 이런 거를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예, 그 부분을 조금 그 받고자 퇴소 처리는 안 했습니다. 일은 그냥 택배 일 하고 있습니다. 이월 일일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하고 있습니다. 처리가 되는 거는 그냥 그쪽이 잘못한 게 있으면은 그에 맞는 음, 그런 뭐 절차나 좀 따랐으면 좋겠고요. 다음부터 조금 이런 일이 없었으면은 하는 바람에서 나오게 됐습니다.
국가인권위는 M자활시설 입소생활자에 대한 긴급구제 결정하라! 위기 내세워 행포를 쌓는 노숙인 시설 규탄한다!
그 저희는 이번 사건이 어, 단지 특정 노숙인 시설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이 사건은 어, 그간 취약하고 또 부실하기 짝이 없던 그 노숙인 복지체계의 어떤 취약성을 코로나십구라는 이 위기 상황 속에서 그 면면이 아주 여실히 드러난 어, 상황이라고 저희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어, 현재 코로나 사태와 관련해서 이 자리에서는 현행 노숙인 복지체계, 특히 의료지원 체계와 그 급식지원 체계의 문제를 좀 차례로, 차례대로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어, 진정인이 행정상 입소인으로 등록돼 있는 M시설에 속한 경기도는 노숙인 시설 현원당 어, 예산을 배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쪽방이나 고시원 생활자들은 별도의 의료지원을 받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이런 상황에서 시설 퇴소라고 하는 것은 어, 곧 의료지원의 중단을 의미합니다. 진정인은 현재 주거만 상실한 상태가 아닙니다. 건강권이 박탈된 위기를 지속 겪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 현 노숙인 의료지원 제도의 문제는 또 있습니다. 노숙인 일종 의료급여 수급자의 경우 이미 지정돼 있는 국가가 지정해준 진료기관만 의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대부분 이런 병원들은, 노숙인 지정병원들은 대부분 이제 국공립 의료기관들인데, 이제 보건소를 제외하면 병원급 이상 되는 의료기관은 별로 많지가 않습니다. 노숙인 지정병원이 가장 많은, 전국에서 가장 많은 서울조차 병원급 이상은 아홉 개에 불과한 것이 현실입니다.
어, 평시에도 이렇게 한정된 의료기관만 이용할 수 있는 것이 홈리스의 현실입니다. 급식 지원의 문제 역시 심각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실제 저희가 이제 금요일마다 인권지킴이 활동이라고 해서 어, 서울역과 용산역 등지의 거리 홈리스들을 만나는, 만나서 이제 인권감시 활동을 펼치는 그런 활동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이때 이제 이 활동을 하면서 당사자분들을 만날 때마다 어, 최근 가장 당사자분들 사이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것이 바로 급식 중단 문제인 것을 저희도 잘 알고 있습니다. 최근 코로나 여파로 노숙인을 대상으로 한 무료급식이 뭐 중단되고 있다라는 소식은 사실은 뭐 그렇게 새삼스러운 것은 아닌데요. 여러 언론 보도들이 하루가 하루 걸러 하루씩 계속 보도들이, 관련 보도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노숙 당사자가, 홈리스 당사자가 급식이 중단돼 이렇게 고통받고 있다 정도의 사실만을 얘기할 뿐이지, 이 제대로, 이 그렇다면 이런 문제의 원인은 무엇인지 제대로 진단하고 분석하는 기사는 거의 찾기 어려운 것이, 것이 현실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 사실 이런 식의 보도 행태들은 수년 전 메르스 때도 마찬가지로 반복되었습니다. 어, 노숙인 등에 대한 급식 지원 실태를 제대로 파악하고 현행 공적 급식 지원 시스템이 가진 문제를 재검토하지 않는 한 무료급식 중단 논란은 앞으로도 새로운 전염병, 이름 모를 전염병이 새로 창궐할 때마다 계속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매번 느끼는 거지만 이런 어, 급성 감염병이 생길 때마다 가장 취약한 환경에 놓여 있는 분들은 거리 노숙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코로나 사태로 모두 다 위기, 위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위기는 많이 가졌건 적게 가졌건 똑같은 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피할 수 없는 평등한 바이러스가 초래한 불평등한 상황입니다. 최근 거리에 나가보면 많은 노숙인분들이 더 이상 빵은 지겨워서 못 먹겠다, 컵라면으로 끼니 때우는 게 이제는 너무 힘들다라는 얘기를 하십니다. 벌써 이 주째 혹은 그 이상 제대로 된 급식조차 지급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수원에서 있었던 M시설에서 발생한 일은 사실 지금 거리 생활을 하는 사람이, 사람들이라면 어떤 방식으로든 경험할 수밖에 없는 일입니다. 최근 저는 새롭게 노숙을 시작한 한 할머니와 시, 노숙인 시설에 하룻밤을 청하기 위해 찾아갔다가 신규 노숙인은 진입을 금지한다, 이것이 바로 코로나 방침이다라는 얘기 때문, 얘기를 듣고 망연히 돌아서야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노숙인 시설이라는 것은 일종의 우물 같은 존재일지 모릅니다. 그 우물에 사람들을 모아놓고 그냥 뚜껑을 닫아놓는다라는 게 지금 정부가 얘기하는 코로나 대책으로서의 시설 대책입니다. 하지만 그곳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이 공간은 뚜껑이 닫힌 공간이 아니라 훨씬 열린 공간일 때만이 유용함이 있습니다.
홈리스 상태가 그리고 빈곤층이 취약계층이라는 것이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다라는 것을 이해한다면 사람들은 이 공간을 통해서 계속 흐르는 것이 가능해야 합니다. 편안하게 진입하고 진입한 이후에 이곳에서 안정을 취할 수 있고 그 이후에 다시 이곳을 안정적으로 떠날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곳이 바로 이곳이어야 하는데, 정부는 코로나 대책을 핑계로 이 시설의 뚜껑을 마냥 닫아버리고 이렇게 사회와 차단하면, 사회와 격리시키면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은 그 시설을 이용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세워진 대책이 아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순전히 행정 편의적으로 그리고 이곳에 살지 않는 사람들을 안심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대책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지경입니다. 지금 코로나십구 이후에 많은 급식소 그리고 노숙인 이용시설들, 생활시설들 앞에는 플랜카드가 붙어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나 고시원 이용자는 되도록이면 이곳을 이용하지 말아달라라는 부탁도 있고요. 신규 노숙인 등록을 받지 않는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시기에 신규 노숙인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이 시기에 고시원에 사는 사람들이나 기초생활수급자면 급식 먹을 일이 없습니까? 오히려 훨씬 더 위태롭고 위기에 처하게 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정부는 이곳의 뚜껑을 닫아버리는 것으로 모든 대책을 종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것이 훨씬 더 사람들을 위태롭게 만들고 갈 곳 없는 사람들을 훨씬 더 궁지에 빠뜨리고 더 이상 선택할 것이 없는 사람들을 낭떠러지에 떨어뜨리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노숙인 생활시설을 이용한다는 이유만으로 그곳을 문을 닫아야 하니까 일자리와 주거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는 것은 명백히 차별적인 행위입니다. 저희는 이런 차별적인 행동이 코로나십구를 빌미로 일어나선 안 된다고 생각하며 오히려 지금 코로나십구를 빌미로 일어나고 있는 많은 방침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충분히 고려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나 차별적이고 이 세상에 만연한 차별을 반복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이 저, 저 엄중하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네, 장애계는 벌써 몇 번째 인권위 앞에 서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가 발생한 이후 정신장애인 폐쇄병동에서 첫 사망자가 발생하였고, 그 이후 폐쇄병동이나 장애인 거주시설에 그동안에 부족했던 의료지원 체계와 거주시설 환경의 문제가 코로나십구라는 감염병 앞에 그대로 민낯을 드러내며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다시 다른 시설의 이야기를 하려고 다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 시설이 왜 만들어졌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노숙인분들의 자활을 위하여 만들어진 시설은 노숙인 당사자가 주인이며 그분들을 위한, 그리고 그분들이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어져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설이 무엇 때문에 만들어졌으며 그 시설을 누가 이용하고 있는지를 잊어버린 채 그 시설의 문을 닫고 그 시설을 이용해야 될 사람들을 길 밖으로 쫓아내는 것이 오늘날 그 시설의 정책이었습니다. 지금 국가는 많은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았고 메르스 사태 이후 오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누구를 위해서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하지 못한 상황에서 결국 그 어려움은 어려운 환경에 놓여있던 우리들에게 점점 향하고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가난 때문에 삼천 원이 넘는 마스크를 구하지도 못하고 생활하고 지내야 하며, 거주시설이나 장애인 정신병동에서 생활하던 장애인들은 그곳에서 아예 나가지도 못한 채 코호트 격리라는 이름으로 더욱더 격리되어 가고 있습니다. 세상은 지역사회 의료지원 체계를 격리되어 있는 사람들에게 열어놓지 않으며 격리되어 있는 사람들을 사회로부터 더 분리시키고 그곳에서 나올 수 없게 함으로써 이 감염병 사태를 마무리 지으려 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어쩌면 감염병보다 더 무거운, 무서운 것은 이 감염병 상황에서, 이 위기 상황에서 더욱더 인권을 침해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우리가 감염병 상황을 함께 헤치고 함께 싸워나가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으나 국가는 과연 본인들이 지켜야 하는 국민의 권리와 건강에 대하여 국민의 범위를 어디까지 보고 있는지 의심스러울 뿐입니다. 장애인은 여전히 자가격리 대상자나 확진자가 되어도 생활지원을 받을 수 없어서 매일매일 혹시 내가 자가격리 대상자가 될까봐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진정을 하게 되는 자활시설의 이와 같은 처사는 결국 노숙인이 언제 내가 쫓겨날지 몰라 벌벌 떠는 상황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코로나보다 그 코로나로 인해 빈약했던 우리의 의료지원 체계와 지역사회 복지체계가 이렇게 한순간에 무너지며 결국에는 그 체계 안에서 고통받던 사람들의 고통이 계속 깊어지고 있습니다. 인권위는 지금 코로나와 관련하여 여러 건의 긴급구제 조치를, 진정 조치를 받은 상황입니다. 우리가 인권과 관련한 문제이기에, 차별에 대한 문제이기에 인권위가 하루빨리 이 문제와 관련해 입장을 내기를 요청하고자 합니다.
해당 노, 노숙인 자활시설은 감염 예방을 이유로 직장생활의 출입을 금지한다면서 직장생활 유지를 원한다면 회사와 협의해 숙식 문제를 해결하라 라는 일방적으로 통보했습니다. 자활을 하기 위해 일을 유지했던 피해자는 숙식에 대한 아무런 대책 없이 하루아침에 주거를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주거와 일자리 유지 둘 중 하나의 선택을 강요하고 있는 노숙인 자활시설은 주거권과 노동할 권리 둘 다 침해하고 있습니다. 그럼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또한 자활시설이 시설 생활자에 대한 정당한 목적 없이 외출과 외박을 금지했다는 점에서 신체의 자유 역시 해당됩니다. 더불어 만성질환을 가지고 있는 피해자는 의료비 지원 등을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자활시설에서 퇴소 처리가 되면 의료 지원이 중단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피해자는 건강간에 상당한 위협을 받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네, 이렇듯 M 노숙인 자활시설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예방이라는 명분하에 주거권, 노동할 권리, 신체의 자유, 건강권 등 당연히 보장받아야 하는 인권을 침해하며 해당 시설 생활인들을 더 열악한 상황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인권위의 긴급 구제 결정을 통해 시설 생활인들에 대한 해당 자활시설 인권 침해 행위를 중지시켜줄 것을 요구합니다.